세서미스트리트의 비영리 단체인 세서미 워크샵의 케이 윌슨 스탤링스 부사장은 현재 미국의 상황을 방영하기 위해 노력한 끝에 지영이라는 캐릭터가 탄생했다. 조지 플로이드가 숨지고 아시아계를 향한 차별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아시아계 미국인 캐릭터를 통해 긍정적인 인식을 어린아이들에게 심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다. 세서미스트리트에서 지영은 한 캐릭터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말을 듣게 된다. 이는 아시아계가 서양에서 자주 듣는 차별이다. 하지만 엘모 등 세서미스트리트 최고의 인기 캐릭터들은 지영을 반기며 힘을 줄 예정이다. 지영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세서미스트리트 방송에 자주 등장할 예정이다. 단지 인종차별에 관한 내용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이야기에도 등장할 계획이다. 또 지영이는 다른 세서미스트리트의 캐릭터들에게 한국의 문화도 소개할 예정이다. 그는 할머니와 떡볶이를 요리하는 걸 좋아한다. 앞으로 지영이는 세서미스트리트의 새로운 얼굴로 애니메이션, 실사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이 기대된다.